올라간다? 올라간다? 오. 아니, 저 지금 진짜로, 아니, 평소랑 방송 키는 건 똑같은데 막상 하니까 막 설레고 부끄럽다고 랄까?
보잉보잉 엄터 실망이야.
아, 이거, 이거 좀 말하고 싶은 거 있는데, 원래 내 미드가 많이 큰데 저희 귀여움을 해친다는 말 때문에 특별히 압박붕대를 했습니다. 아, 나 지금 많이 부끄러워. 아니, 왜 부끄럽지, 이게? 이게 왜, 왜 부끄럽지? 아니, 되게 무슨 느낌이냐면 알몸을, 알몸을 깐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경멸하는 표정이요? 지어줘? <laughs> 아이, 설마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까? 그리고 제가 짓는 표정에 따라서 많이 나와요. 화난 표정도 지을 수 있어요. 보여드릴까요? 음, 음, 흠. <laughs> 이런 표정도 지을 수 있고, 또 무슨 표정이 있더라? 아, 아?
그리고 이제 벤치에서는 석세스 아니 그 섹스 아니 그 섹스 발음이 조금 은퇴하는 줄 알았어요.
에? 섹스! 섹스!
<laughs> 아, 참 발음이 네.
섹스를 했어, 방금!
석세스 선수가.
<laughs> 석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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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방송을 뭐 할 거냐면, 제가 오늘 이렇게 데뷔를 했는데 우리 트수분들이랑 저랑 일 대일로 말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 대일로 말하는 시간을 가질 거거든요. 전화 데이트는 아니고 트윗 추첨기로 대화를 할 거예요, 투수분들이랑. 이, 일단 뭐 예시가 채경님이랑 끝말잇기 하기라든지 아니면 채경님이랑 말싸움하기. <laughs> 오늘의 데뷔 방송 컨텐츠입니다. 말싸움하면 질 자신 있다가? 하, 내가 다 이겨주지. 다 이겨주지. 아주. 아주 우리 투수들 뼈와 살을 발라주겠어. 아, 아, 우리 투수 이제 내 거가 되는 거라고. 아, 아. <laughs> 자, 이제 추첨을 통해서 한번 해봅시다. 채경님이랑 싸워보자. 굴린다. 짠! 아, 다슬기님 채팅 쳐보세요. 빨리 쳐봐. 쳐보라고! 빨리 안 쳐? 가, 다음. 자, 청춘님.
밑줄 청춘 밑줄.
저에게 할 말 있으신가요? 할 말 있냐고!
네.
아, 무슨 할 말이 있으시죠? 자, 저를 꼴받게 해보세요.
서 이번 마감은 다 하셨나요? 키키키키키키키을.
마감이요? 다 했을걸요?
아직 안 끝나셨군요. 키키키키키키으.
왜 첫 판부터 이지랄? <laughs> 진정했습니다. 야, 다음 덤벼. 야!
병동만 팔로우하는 사람.
병로님 전 탈만 있으신가요? 마감 가지고는 이제 안 돼요. 빨리 말해, 빨리. 십, 구, 팔, 패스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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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아!
아이심나 칠십칠.
덤벼. <laughs> 덤벼! 아이신 언니 덤벼! 빨리 덤비란 말이야! 이 투수들 맨날 예.
예?
예? 예란 말이 나와요? 아, 뭘 왜 조져? 저랑 지금 싸우는 컨텐츠에 오신 거 아니에요? 아니 왜 말을 그러... 아니 뭘 아예요? 왜 말을 할 줄 몰라요 지금? 어? 저랑 지금 대화가 안 되시는 거예요? 하? 하 지금 설마 채경님한테 지금 당하는 거예요? 에이, 채경님보다 말빨이 낮아요? 에이,
아마도요.
내가 왜 빡치는 거 같지?
그럴지도.
내가 왜 빡치지? <laughs> 왜 내가 빡치지? 아! 패스! 다음! 넌 뭐야, 씨. <laughs> 야, 넌 뭐야! 야, 넌 대답도 못하는. 야, 넌 대답도 못하는. 나봇 주제에, 진짜, 어? 어림도 없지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.
어림도 없지. 패스! 다음! 자, 다음! 덤벼라. 가지가지 하네, 진짜.
트위터.
<laughs> 아니, 가지가지 하네. 이게 뭐냐고! 연속포! 아니, 장난쳐? 이게 말이야, 방구야, 지금. 어? 야, 너는 말도 못하잖아.
유니온 칠오육사오.
윤희 언니, 어서오세요. Hi hi. 저에게 할 말이 있으신가요?
아니.
하!
이따가.
시발. <laughs> 시발. 아이고,
혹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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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어요? 어요? 왜요? 아, 혹시 화났어요?
화났어요? 어찌라고요?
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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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나는 거예요?
화났어요? 화났어요?
나 안 해. 자, 컨텐츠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컨텐츠 마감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
와 트수 승리.
이것도 재밌는데 보고 가주면 안 되겠니?